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하나 것은요, 바로 레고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야? 머리가 빠졌어. 어, 머리가, 머리를 돌려버렸어. 난 바보야. 아! 이번에 또 머리가 빠져버렸네. 난 바보야. 바보니까 바보겠지? 끌끌. 다시 하고요. 잠깐만 기다리시고요. 겁나 어렵고요. 다리 세우는 걸 까먹었어. 어? 이건가? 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 잠시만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습니다. 짜잔. 잠깐만요. 가버려. 어, 뭐야. 가버려. 네, 일단은 이거는 화났을 때고요. 네, 이따 포즈를 보여줄 거라서 좀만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또 파츠. 제가 만든 삭발 착한 애입니다. 삭발 착한 애는 겁나 작아요. 네, 겁나 작죠. 어... 그냥 하시고요. 짠. 삭발했을 때입니다. 완전 착하게 되죠. 네, 잠깐만요. 아! 모르고 착한 애의 머리를 뜯어버렸네요. 얜 잘 안 뜯어지는데. 처음 포즈를 지어드리겠습니다. 짜자자잔. 음, 다음은 음, 마지막 포즈. 왜 그러냐? 네가 돌아가실 거거든요. 짠, 짠, 짠. 네, 쓰러져 있고요. 자기를 죽여달라는 포즈였어요. 다음은 잠깐만요. 계속 맞으네요.
짜잔, 꽃밭에 있는 사람입니다. 네, 그리고 브롤스타즈 하시는 사람들, 사랑, 저도 하긴 하는데 애들보다 못하지만 그 대신은 저희 클럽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름은 심지환이고요. 그럼 저의 브롤스타즈 캐릭터 이름은 심지왕입니다. 제발 저랑 만나게 해주세요. 그 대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쭈쭈.